이천이십이 년도 PNU-Fellowship 성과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생명시스템학과 분자발생생물학실 통합 이 학기차 신현승입니다. 제가 발표드릴 주제는 생애 초기 스트레스가 뇌 발달 및 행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보고입니다. 본 발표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생애 초기 스트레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뇌 발달과 뇌 건강을 포함한 유기체의 건강에 부정적인 효과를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는 모델입니다. 그러나 뇌 발달 관련 심층 연구를 위한 생애 초기 스트레스의 조건은 불분명합니다. 따라서 본 연구를 통해 이전에 보고되지 않은 새로운 생애 초기 스트레스를 사전 연구 결과를 통하여 확립한 뒤 뇌 발달 관련 심층 연구에 최적화된 생애 초기 스트레스를 확립하려고 했습니다. 다음은 연구 결과 보고하겠습니다. 먼저 마우스에 새로운 생애 초기 스트레스를 적용하였을 때 마우스의 불안장애와 우울증 장애가 유발되었다는 것을 실험을 통해 입증하였습니다. 또한 새로운 생애 초기 스트레스는 이전에 확립된 생애 초기 스트레스보다 더 심각한 행동장애를 유발하였기 때문에 행동 관련 심층 연구에는 생애 초기 스트레스가 더 적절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새로운 생애 초기 스트레스를 적용하였을 때 사회적 결핍과 기억장애가 유발되었다는 것을 실험을 통해 입증하였습니다. 다음 결과에서는 새로운 생애 초기 스트레스가 마우스의 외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았고, 그 결과에서 마우스의 몸체 성장과 그리고 뇌 성장이 저해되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생애 초기 스트레스가 유발하는 마우스의 뇌 조직학적 변화를 확인하기 위해 뇌 박편을 이용하여 면역 형광법을 실시하였고, 그 결과에서는 가바성 사이신경세포 마커인 파브알부민과 칼빈딘 단백질이 생애 초기 스트레스에 의해 감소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연구 결과를 종합해보면 새로운 생애 초기 스트레스는 마우스의 행동장애 그리고 가바성 사이신경세포의 분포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인하였고, 추후 연구에서는 가바성 사이신경세포의 기원인 신경절 융기라는 지역에서 생애 초기 스트레스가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